저 이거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.
진짜 쉘 프로그래밍도 사용.
응, 맨날 다영 선배가 만든 거 베껴 쓰거든요.
우와, 신기해.
우리 그럼 딱 이 셀 전까지 할까? 133? 괜찮아?
133?
응, 134, 100쿼츠까지?
좋아요. 135까지?
오케이, 오케이.
리눅스에서는 명령행에서 변수명은 값으로 형태로 지정하여 사용할 수 있고, 변수명을 출력할 때는 변수명 앞에 달러를 붙이고 에코 명령으로 확인할 수 있다.
네? 그치?
응.
환경 변수를 사용하여 각 사용자 고유의 셀 환경을 구축할 수 있고 라고 썼는데 써요.
아,
예. 이거 맨날 우리 이런 거 쓰잖아요.
응,
달러 패스 이런 거.
응,
근데 이게 그냥 나는 패스를 나타내주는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.
응.
근데 이게 붙으면 이제 쉘 이런 변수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걸 몰랐어.
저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. 세 번째 줄에 히스토리라는 명령어를 입력하면 히스토리 리스트 안에 있는 명령어들이 출력된다. 그리고 그 밑에 홈 디렉터리 안에 .bash_history라는 파일에 추가로 기록된다.
모르니까 남이 만들어준 것만 썼거든요. 그래가지고.
그거 데몬에서 많이 쓰는 건가요?
네, 데몬에서 이제 선배들이 써놓은 거 그대로 갖다 쓰거든요. 근데 읽어볼라 했는데 모르니까 읽어지지가 않더라고.
음,
그렇다고 막 셀 프로그래밍 책을 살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쓰긴 했는데 이 기회에 배우면은 내가 조금 더 알고 쓸 수 있지 않을까?
역시 개발은 되게 간단하게 그냥 물론 CMD에서도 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변수 형태로 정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편리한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명령어들도 실습을 통해서 좀 정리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이스로 하지 않을까?
어, 저 아이스인데.
콜롬비아가 아이스고.
아니, 우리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?
이전 샐러드 용기도 챙겨가야 된다고.
아, 그러면 얼른 수거해서 드릴게요.
아, 예.
그런 거 되게 진짜 유튜브 같아.
오, 인서트 아님 이거?
응? 파인애플 괜찮아요?
근데 오늘은 좀 괜찮아.
뭐예요? 어, 점심 뭐예요?
어?
육개장이요.
<laughs> 왜요?
밥을 안 싸왔어요.
점심 뭐예요?
점심은 키위 샐러드입니다.
<laughs>
토요일날 노원 가서 이거 먹고
물어본 사람.
남자.
봐야지. 참치.
방탈출했다면서요.
우와, 언니도 한번 보여줘요.
미쳤다.
여기요. 참치.
오, 맛있겠다.
참치 정도는 사.
약간 지금 5명이랑 있는 기분인데? <laughs>
아니, 물 왜 이렇게 적어?
응?
응?
아니 빨리 가. 이거는 물 좀 살.
컵라면 처음 먹어봐?
아유. <laughs>
<laughs> 물이 적어요.
물 더 넣으면 되지.
컵라면 처음 먹어봐?
<laughs>
아, 진짜 이건 싫어했거나 <laughs> 하기 싫었거나.
아니, 다 다시는 시키지 말라고.
아니야.
그래도 적은데?
그러다 면은 익었네.
아니, 면은 이렇게 뜨거운 물이니까.
<laughs> 뭐야, 직장인의 그 힘듦이야?
한 4시까지, 4시에 학교를 오기로 해서 이게 그냥 하면 되겠네? 우리는? 신혜 씨는 오늘 없나?
잠깐 잘.
점심 먹으러. 있으면 뭐 하고 있는지 체크하고
열심히
일단은 그러면은 3시 반에 3시에 예약.
그 웹마켓에
그
옥토버라는
또 좋은 소통이 있겠구나.
그 패턴이 없어. 근데 그 패턴이
그
그 지금 원래 1시 반에
어, 언니 차도 계산해서
음.
조금 나중에 숙제 근데 그거를
인센티브 몇 퍼센트였지? 50? 좋다. 그거 받으면 뭐 하고 싶었던 거 있어요?
주식 하려고 하는데.
주식? <laughs> 어떤 거 살려 했어?
외국, 미국 주식.
뭐?
애플.
F? F가 뭐야?
애플, 애플.
아, 애플.
뭐였나?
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제가 한꺼번에 할게요.
<laughs>
저 오늘 제가 그건가요?
아니 나야.
아, 그래?
전 에그마요. 단품.
오케이, 나도 시켜야겠다.
저 통일해주세요.
시켜야겠다.
귀찮아.
에그마요 괜찮아요?
이런 거 야채 이런 거 다 안 빼요?
전 야채 안 빼요. 저 그거 뺄래요. 할라피뇨.
빼도
난 따로 시킬게.
네.
선생님 눌러주세요.
나 줘, 나 줘.
어, 에그 추가하니까 맛있던데?
완전 맛있었어.
BLT 뭐 이런 거.
BLT에다가 에그마요 추가해서
처음 먹어봤어.
그러니까 맛있어.
맛있었어?
네.
응, 맛있었어.
근데 저 그럼 그냥 에그마요 먹을래요.
아, 바뀌었어, 바뀌었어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드세요.
저는 방금 다솜 씨가 친 거에 다 쳤고, 내가 아까 실수했네. 이거 아까 파란 줄 한다고 착각해가지고 아까 파란 줄 안 했는데 친 줄도 쳤어요.
거기가 파란 줄이에요.
응, 거기 파란 줄.
저도 이거 수현이가 그때 친 게 빨간 줄 쳤는데 한 페이지 두 개 쳐서 안 읽었어요.
응. 응. 아니, 파란 줄을 읽으면 되지.
<laughs>
아, 나 왜 이렇게 오늘 진짜 다음 장 넘어갈게요.
파이팅!
초록줄 있어?
없어요. 없어요.
넘어갈게요. 빨간 줄 있어요?
네, 첫 번째 문단의 두 번째 줄이요. 한 thread에서 다른 thread로 실행이 넘어갈 때는 thread scheduler가 CPU 레지스터를 저장을 해야 한다. 이는 마치 운영체제가 프로세스에서 다른 프로세스로 문맥을 전환할 때 일어나는 일과 비슷하다. 이거 context switching.
맞아요. 아, 나 근데 확실히 이거 지금 deadlock이랑 읽으니까 context switch가 확실하게 이해가 되는 것 같아.
Good! 네. 음.
얘기를 같이 deadlock이랑 같이 연관지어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. 그게 뭐지?
문맥 교환이라고 하지 말라 했잖아. Context switch.
Context switch.
<laughs>
또 보이잖아. 어디 가서 context switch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. Context switch가 뭐예요?
아, 문맥 교환이요?
아, 문맥 교환이요? 이거 또 보이잖아.
<laughs>
빨간 줄 더 있어요?
없어요.
파란 줄 됐어요?
저는 그 수빈 빨간 줄 친 부분 밑에 마지막 문장인데요. 그래서 thread를 다른 말로 경량 프로세스라고 부르기도 한다. 저도 파란 줄이에요.
저는 여기 거기 지금 첫 번째 문단 거의 다 쳤는데 처음부터 읽을게요. 첫 번째 줄. 각 thread는 자신이 CPU 레지스터를 완전히 소유한다고 가정한다. 따라서 한 thread에서 다른 thread로 실행이 넘어갈 때는 thread scheduler가 CPU 레지스터를 저장해야 한다. 이는 마치 운영체제가 프로세스에서 다른 프로세스로 문맥을 전환, context switching할 때 일어나는 일과 비슷하다. Thread는 일반 프로세스보다 저장한 context 크기가 훨씬 작기 때문에 프로세스 context switch보다 thread context switch가 더 빠르다. 그래서 thread를 다른 말로 경량 프로세스라고 부르기도 한다.
그 와중에 저 이거 문맥 전환이라고 하면 context switch 완료 기다리고 있었어요. <laughs> 동그라미 치고 있었어.
그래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.
안녕하세요. 이게 주황색.
감사합니다.
네. 이거 혜지 선배, 다솜 언니, 내 거. 어, 쿠키 시킨 사람 있어요? 쿠키.
서비스.
서비스 드실 분? 그럼 다솜 언니 주문.
오예. 오예.